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우리는 말라위 유학생이야. 우리가 말라위 온 지 사 개월이 넘었는데 그 기간 동안 너네가 많이 그리웠어. 이 년 반이라는 긴 시간 동안 우리가 함께 했는데 그 긴 시간이 짧게 느껴질 만큼 행복한 시간 같이 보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 내가 부족하고 못난 학생회장이었지만 나를 학생회장으로 생각해줘서 정말 고마웠고 우리 말라위 올 때 축하해줘서 정말 고마웠어. 비록 우리가 몸은 같은 공간에 있지 못하지만 우리 마음은 함께하고 있어. 졸업 축하해.
얘들아, 이렇게 말라위 오니까 너네들이 얼마나 나를 품어주고 도와주고 했는지 많이 생각이 돼. 내가 많이 철이었고 말로 많이 표현을 못해서 너네들을 많이 힘들게 한 적이 많잖아. 참 그때마다 너네들이 마음 꺾고 나한테 먼저 다가와줘서 많이 고마워. 얘들아! 사랑해!
사랑해. 그리고 졸업 축하해.
졸업 축하해!
얘들아, 저 졸업 축하하고 또 내가 링컨에 지내면서 참 니들에게 은혜 입은 것도 많고 또 니들, <laughs> 니들 덕분에 좋은 추억 많이 생기고 진짜 링컨 다니면서 가장 후회했던 건 진짜 니들이랑 얘기를 많이 안 했던 게 너무 후회스러워. 그리고 또 이렇게 졸업은 같이 못하지만 마음은 졸업으로 함께 있을게. 축하해, 얘들아.
얘들아 안녕. <laughs> 잘 지내? 네, 졸업한다며. 어, 졸업 축하해 얘들아. 어, 뭐 졸업 축하하고 그 다음에 어, 나 근데 여기 잘 지내고 있어. 뭐 여기 있다 보면 너희들 생각 참 많이 나는데 잘 지내고 있지? 어, 옛날 생각해보면 정말 참 좋았던 것 같아. 여기서는 참 너무 힘들고 또 그런데 정말 너희들 생각하면서 내가 하루하루 버티는 것 같아. 정말 그동안 이끌어주신 선생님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함께 있어줬던 친구들 너무 고맙고 어, 고마워. 사랑해 얘들아.
안녕. 어, 일단 어, 졸업하게 된 걸 진짜 진심으로 축하해. 음, 어, 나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간단하게 그냥 링컨에 있으면서 진짜 배웠던 것들, 그런 것들 솔직히 난 진짜 못 느꼈어. 그냥 링컨에 있을 때 그냥 나가고 싶고 해방되고 싶고 그런 마음이 컸는데, 근데 그 링컨에 있으면서 하기 싫은 것들 또 그런 것들을 하면서 마음 꺾는 것도 배울 수 있었던 걸 진짜 여기 와가지고 느끼고 있고, 어, 정말 그 링컨에서 생활했던 게 정말 큰 게, 큰 것 같아. 어, 그래서 감사한 것도 많고 쌤들한테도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 대학교 가면 니들도 진짜 재밌게 화이팅해서 잘 지냈으면 좋겠고 항상 즐겁게 잘 지내자. 화이팅!
나 화이팅!
화이팅!
참고로 우리 라이처스도 해, 얘들아. <laughs>
안녕 얘들아. 어, 니네가 졸업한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영상 편지를 쓰게 되는데, 아, 삼 년 동안 정말 수고 많았고 우리 가족들 같이, 아, 가족 같이 지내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힘든 일도 많았고 어쩔 때는 즐겁기도 하고 또 다투었을 때도 있는데 그런 일들 다 졸업하고 나서도 나도 간직하고 있듯이 니네들도 간직하길 바라고 또 밖에 나가서도 자주 만나기를 바래. 나는 볼 수 없지만 니네들은 많이 만나. 빠이빠이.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어, 제가 이 비디오를 찍는 이유는 졸업을 같이 하는 마음으로 하기 위해서 찍고 있는데, 어, 친구들, 내, 내가 없어서 많이 아쉽지? 그렇지만, 어, 정말 니네들이랑 링컨에 있으면서 많이 싸운 것도 엄청 많았고, 다, 어, 싸워준 것도 많은데, 그런 부분에서 정말 감사했고, 또 같이, 어, 여기 세부, 어, 세부에 왔을 때 졸업여행을 같이 했었는데, 니네들이랑 마지막을, 마지막까지 같이 보내서 너무 좋았고, 또 너희들이 날 도와준 부분이나 서- 선생님들께서도 저, 어, 저를 도와준 부분에서 정말 감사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있으면서 더 발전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살고 살 테니까 어, 다들 행복하게 지내요. 바이바이.
아싸! 갑자기 이렇게 헤어져서 이렇게 마음에서 해로운 것, 아, 뭐라 해야 되냐? <laughs> 아, 갑자기 이렇게 헤어져가지고 아쉬운 것도 많고 그렇지만은, 어, 지금 이렇게 필리핀에 있으면서, 어, 많은 행사, 뭐, 잼버리 행사도 있었고, 뭐, 칸타타 연습하는 것도 있었고, 그 과정 속에서 뭐 힘든 것도 많았지만은, 어, 근데, 어, 마음에 있는 거 그런 것도 안, 안 쌓고, 그냥 애들하고 뭐 얘기하고 외국인 애들하고도 얘기하니까는 마음에서 이렇게 힘든 것도 하나하나씩 어, 없어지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곧 있으면 또 대학교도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어, 많이 기도해 줬으면 좋겠어. 안녕.
안녕. 어, 너네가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됐는데, 먼저 이렇게 조기 졸업을 하면서 가장 크게 느껴졌던 건, 어, 링컨 때가 진짜 행복했다. 이게 진짜 베트남에 살면서 가장 많이 느끼는 그런 마음인 것 같은데, 어, 진짜 이 학년 때 어, 월드캠프 준비하면서 니네랑 막 연습했던 기억들, 그리고 또 세부로 삼 학년의 마지막 졸업여행 갔던 그런 기억들, 또 남자애들이랑 방 안에서 같이 막 장난치고 했던 그런 기억들이 어, 여기서 살면서 한 번씩 떠오르면 진짜 니네들 많이 보고 싶고 정말 생각이 많이 나는데 어, 남아있는 시간 동안 정말 링컨 안에서 복되게 행복한 시간을 어, 가졌으면 좋겠다. 졸업 축하한다.